나무석가모니불. 네, 저번에 양평법회에서 했던 법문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물론 좀 다른 포맷으로 할 겁니다. 보이시죠? 칠판.
네.
예. 저번에 했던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합니다. 먼저 나가기 전에 단어부터 정의하는데 좀 이따가 즐거움 이렇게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쑥가라는 단어고요. 괴로움, 우리 경에 많이 나오는 건 두카라는 단어인데 두카의 반대말이 쑥가예요. 쑥가. 근데 쑥가를 괴로움의 반대말이니까 행복이란 뜻인데 이 글을 번역한 분이 어떨 때는 즐거움이라고도 번역했다가 어떨 때는 행복이라고도 번역하면서 오락가락하면서 하세요. 주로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이라고 할 땐 즐거움이라고 하고 삼매가 올 때는 주로 행복이라고 썼지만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즐거움이든 행복이든 오면 사실은 빨리어로는 같은 단어다. 먼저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괴로움의 반대말. 예, 이렇게 하시고 가는데 여기 6번을 보시면 제일 첫 번째 행복이에요. 다섯 가닥, 다섯 개의 감각적 욕망이 있다. 눈으로 인식되는 대상들인데 눈, 귀, 코, 혀, 몸의 대상들이 사랑스럽고 매혹적일 때 그때 행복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감각적 쾌락, 감각적 쾌락, 감각적 욕망이라 한다. 첫 번째 행복은 그러니까 이 세계에서 우리 괴로움도 있고 행복도 있지요. 여러분 다 아시죠? 그건? 눈, 귀, 코, 혀, 몸으로 좋아하는 거를 접촉하면 행복 즐겁고, 괴로운 걸 접촉하면 괴롭고, 맞나요?
예.
예, 이게 첫 번째. 그래서 그 좋은 거를 접촉하면 행복입니다. 그래, 우리 전부 좋은 거 접촉하려고 사는 거 아닌가요? 돈 버는 이유도 맛있는 거 사서 먹고, 혀로, 눈으로 좋은 것들 보고, 몸으로는 좋은 집 사서 편안하게 접촉을 하고, 뭐 쉽게 이해되시죠? 좋은 거 접촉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행복이라고 여기는 거죠. 이유는 거기서 행복이 실제로 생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행복은 근데 뭐냐면, 중생들이 좀 전에 그 감각적 욕망에서 생기는 행복이 최상의 즐거움이라고 말한다면 그건 아니다. 그거보다 더 고상하고, 근데 훨씬 감각적 욕망보다 훨씬 고상하고 수승한 또 다른 행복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그게 뭐냐면 초선의 행복이다라는 거예요. 욕망의 행복보다 훨씬 큰 게 초선의 행복이다. 그 포맷으로 계속 나가요. 초선의 행복보다 훨씬 큰 행복은 이선의 행복이다. 3선, 4선, 5선, 6선, 7선, 8선, 그리고 삼매가 아니라 상수멸이 궁극의 행복이다까지 나가는 경전입니다. 이게 저번에 했던 거예요. 근데 먼저 한번 그러면 그걸 볼까요? 자, 요약 정리를 보시면 1번이 아까 다섯 가닥의 감각적 욕망을 조건으로 생긴 행복, 두 번째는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행복. 이게 초선이죠.
예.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리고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에 들어 머문다. 맞나요?
예.
두 번째는 이선의 행복인데 이게, 세 번째는 이게 뒤로 갈수록 앞에 거보다 훨씬 행복하다예요. 이선인데 이선의 내용을 요약한 거예요. 이선의 내용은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 그 다음에 삼선은 초선과 이선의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생긴 행복. 이거보다 더 높은 행복이 뒤로 갈수록 더 높은 행복 맞습니까?
예.
예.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요? 뒤로 갈수록 이게 맨 마지막에 10번이 상수멸이죠. 상과 느낌을 멸한 상수멸. 이건 열반과 같은 뜻으로 쓰입니까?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유일하게 10번은 상수멸은 상과 느낌이 멸한 열반, 해탈은 형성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나오나요? 우단화경에? 나머지 9번 이하는 전부 형성된 세상이죠. 유념하셔야 될 게. 10번 마지막 상수멸만은 궁극은 형성되지 않은 거예요. 요걸 유념하시고 한번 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1번의 맨 처음은 1번은 욕망의 행복이죠. 2번은 초선의 행복, 그 다음에 이선의 행복 쭉 가요. 그런데 욕망의 감각적 욕망의 행복보다 훨씬 높은 행복이 초선의 행복이다. 훨씬 높은 행복이 이선이다. 이렇게 해서 3선 천상, 4선 천상, 5선, 6선, 7선, 8선보다 훨씬 행복한 게 열반의 상수멸이다까지 간 거죠. 행복이라는 관점으로 갔습니까? 이걸 거꾸로 내려와 볼게요. 상수멸에 비해서, 궁극에 비해서 그 아래의 비상비비상은 행복이다, 괴로움이다.
괴로움이다.
괴로움이다. 8선에 비해서 7선은
괴로움.
괴로움이다. 7선에 비해서 6선은 괴로움이다.
괴로움.
계속 괴로움이에요.
똑같은 말을 두 개의 관점으로 해볼게요. 다시 긍정적 어법으로 할 때에는 욕망보다는 초선이 행복이요, 초선보다는 이선이 행복이요, 삼선이 행복이요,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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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의 행복은 상수멸이다. 이 관점, 행복이라는 단어를 써서 한 거예요. 괴로움이라는 단어를 써볼게요. 거꾸로. 궁극의 상수멸에 비해서 그건 궁극은 완전한 행복인데 그 밑에 비상비비상은 그거보다는 괴로움이다. 7선은 8선보다 괴로움이다. 더 괴로움, 더 괴로움, 더 괴로움, 더 괴로움, 마지막에 더 괴로움. 이렇게 똑같은 뜻입니까?
예.
둘은 똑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경전에서는 주로 이쪽으로 나왔던 거죠. 99% 이상의 법문이, 부처님 말씀이. 이 형성된 이 모든 세상은 괴로움이다. 뭐에 비해서? 그래서 해탈해라 하신 거잖아요. 그 얘기는 해탈은 100% 행복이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는 다 괴로움이다. 이렇게 설하셨던 거예요. 지금 여기 경은 맨 밑에보다는 더 행복, 더 행복, 더 행복, 더 행복. 그러나 궁극의 행복이 있다. 이렇게 설하신 거고. 같은 말씀을 같은 뜻을 다르게 설하셨던 거 이해됩니까?
예.
이렇게 이해되신다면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괴로움이다라고 설하셨던 건 괴로워 죽자가 아니었다는 거죠. 괴로움이니까 어쩌라고. 괴로움을 버리고 점점 더 큰 행복이 있다라고 설하신 거고, 해탈은 궁극의 행복이다를 설하시려고 여기는 괴로움이다라고 전제를 했던 거죠. 그런가요?
예.
우리가 큰 대목이 하나가 이해됐습니다. 또 하나는 존재를 보겠습니다. 존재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렇게 출발하죠. 사성제가.
예.
이것이 괴로움이다의 마지막 결론이 오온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오온이라는 건 존재니까. 이유를 보시면 뒤로 갈수록 6번부터 보시죠. 6번에 공무변처입니다. 여기선 공무변처는 물질을 초월하여인데 허공이에요. 무한한 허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존재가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존재가 있긴 한데 이 존재는 비존재예요. 비존재입니다. 5선부터는. 왜냐하면 5선 전에 4선까지는 빛의 신이죠. 빛의 신. 그러나 회의할 때에는, 미팅할 때에는 마음으로 이루어진 사람 모양의 몸으로 나오죠. 색계신들은. 그래서 사람 모양까지가 나오니까 어느 얼추 존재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영혼의 몸이지만 마음으로 이루어진. 그래도 사람 모양이니까 얼추 존재 같죠.
예.
색계는. 무색계는 5선부터는 사람 모양으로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죠.
안 나와요. 빛도 없어요. 형체 없어. 그러면 사실은 이게 비존재죠. 존재가 아니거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존재라고 아는 이유는 아직도 더 높은 6선, 7선이 있으니까 그거에 비해서 낮은 단계니까 뭔가 있긴 있구나. 뭔가 존재인가 봐 하는 거지. 비존재죠, 비존재. 사람 모양도 없고 빛도 없고. 비존재인데 뭔가 있긴 있죠. 공무변처가. 그런가요?
예.
지금 그러면 5선마저도 형체가 없는데 더 높은 6선, 7선 가면 7선 무소유처 아무것도 없다잖아요. 그 세계에. 세계도 없는데 존재는 있어요, 없어요? 무소유처. 단어 그대로면 존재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 그런데 무소유처가 궁극이 아니라 또 8선, 상수멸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다 말이 그렇지 뭔가 있기는 있나요?
예.
이거 잘 여기셔야 돼요. 5, 6, 7 자꾸 허공이래. 아무것도 없대. 그러면 존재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가요?
예.
존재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더 높은 행복일수록. 그러면 존재 자체가 괴로움이라고 설하신 게 맞는 거지요. 더 없어져야 행복이 되니까. 그리고 비상비비상은 존재가 더 없어지고 더 편재하는 건데 문제는 상수멸인데 그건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세상과 존재가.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하나 가지면 돼요. 완전히 없어져서 단멸일까?
그런데 잘 여겨보시면 5선부터 힌트가 있었던 게 5선부터 계속 없어졌어요. 세상과 존재가. 맞습니까?
네.
계속 없어졌는데 거기 뭐가 있긴 있었죠.
네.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계속 페이드 아웃 돼갔어요. 그러면 마지막은 완전히 없어진 상수멸이에요. 근데 앞에 힌트가 다 있었어. 없어진 듯 없어진 듯 무언가 있는. 그럼 마지막 상수멸은 다 없어진데 거기 뭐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습니다.
그건 뭐 단멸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단멸이면 해탈하러 갔을 리가 없는 거예요. 법망경에서 84,000경전의 제1번 경이 법망경에서 단멸은 어떤 경우에도 단멸은 없다라고 부처님이 설하셨잖아요. 단멸을 7가지로 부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여겨보시면 돼요. 그게 단멸이면 궁극의 행복이겠어요? 아니겠어요? 상수멸이. 아무것도 없는데 행복이 있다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느낌도 없는데 궁극의 행복이라고 그랬거든요. 상수멸은 상과 느낌이 소멸했다. 그런데 궁극의 행복이다. 자, 그러면 몇 가지를 정리했어요. 몇 가지를 정리했냐면 한 가지 첫 번째 정리한 것은 부처님께서 여기가 괴로움이다라고 하신 것은 목적이 해탈이라는 궁극의 행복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괴로움이라고 설해야 맞는 거죠. 그래야 버리러 가니까. 그걸 여기 경에서는 이제 중생들이 혹시라도 이해 못할까봐 궁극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 뭐 그냥 그렇게 할까봐. 아니야. 내가 설한 건 욕망에도 행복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큰 행복이 초선, 더 큰 행복이 이선, 상수멸, 해탈은 궁극의 행복이야. 이걸 설한 거기 때문에 이 세계는 괴로움이다라고 설했던 거야 라는 포맷을 여기서 보여주신 거예요. 다른 포맷으로. 이게 1번, 첫 번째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왜 존재 자체가 괴로움이라고 그랬냐면 공무변처부터가 세상도 존재도 점점 사라져가는 거예요. 오선부터가. 더 사라지고 더 사라지고. 그런데 그 존재가 사라지는 게 흐트러지는 게 단멸이냐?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더 큰 행복이다가 사실은 존재가 흐트러지는 거는 존재는 시간과 공간을 편재해 가는 거예요. 존재가 없어져 간다라는 건 편재돼 가는 거예요. 전체자가 돼 가는 거예요. 전체자가 스스로.
내가 가끔 우스개 드렸잖아요. 악당이 영화에서 지구를 지배하려고 자기 몸을 없애고 흐트러져 갖고 전기가 돼요. 전기로 들어가서 컴퓨터를 다 지배해버려요. <laughs> 지구의 전체를 편재하려면 자기 몸뚱아리가 흐트러져야 됩니까? 논리적으로 흐트러져야 돼요. 벌써 그 공무변처 가기 전에도 색계의 신들도 빛으로 흐트러졌습니까? 고체의 몸뚱아리 없어지고 마음으로 이루어진 영혼의 몸뚱아리가 되고 욕계의 신들은 맞아요?
예.
마음으로 이루어진 몸뚱아리만 해도 이 죽과 밥으로 집적된 딱딱한 몸뚱아리 고체 이런 거보다는 흐트러진 건가요?
맞습니다.
예, 내가 흐트러졌다는 단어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쓸 말이 적절하지가 않아갖고 유연해졌나 흐트러졌나. 그리고 빛으로 된 건 더 흐트러진 거고, 흩어졌다라는 말은 그 흩어진 만큼 편재해 있다는 상태예요. 그런데 흩어졌다고 그 존재가 소멸했다라는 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그게 두 번째 관점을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관점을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볼 게 뭐가 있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 전부 삼매 얘기밖에 안 나왔어요. 처음에 요것만 감각적 욕망을 조건으로 한 행복, 요것만 삼매 얘기가 아니고 요건 우리들 얘기죠. 욕계 천상하고 그거보다 높.